수년 전 지역 사학자들의 노력과 KBS의 보도로 널리 알려진 진천 출신 독립운동가가 있습니다. 이후 정부로부터 독립 유공까지 인정받았는데요. 그 후손들의 선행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유진 기자가 소개합니다.
1919년 진천군 광혜원면에서 일제에 항거하다 한날 한시에 생을 달리한 박도철 선생과 그의 어머니. 100여 년 뒤 진천향토연구회 등 지역 역사 연구자들이 국가기록원의 3.1운동 피살자 명부에서 박도철 선생의 이름을 찾아냈습니다. 후손들에게 입에서 입으로만 전해지던 박도철 선생의 독립운동 공적을 공식적으로 확인한 겁니다. 그 사실이 2019년 2월 KBS 보도로 널리 알려졌습니다.
100년이 흐른 지금까지도 그 유공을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충북 진천에서 일제의 총탄에 맞아 숨진 한 모자의 사연도 그중에 하나입니다.
그로부터 2년 뒤 소명과 재신청을 거듭한 끝에 박도철 선생은 정부에서 독립유공을 인정받았습니다. 순국 102년 만입니다. 손자인 박영섭 씨는 할아버지에 대한 긍지와 자부심을 깊이 간직하고 있습니다.
1919년 4월 3일 날 아마 그 만세 운동을 주도하시고서 그게 격해지니까 경찰서를 습격하시다가 그때부터는 고아 아닌 고아로 생활하시고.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신 뒤엔 온 가족이 생활고를 이겨내야만 했습니다. 고달팠던 기억은 비슷한 처지였을 또 다른 독립운동가 후손을 도와야겠다는 다짐으로 이어졌습니다. 서훈을 받은 2021년부터 보훈급여를 모아 할아버지께서 목숨 바쳐 싸웠던 진천군 광혜원면에 해마다 수백만 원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장학금 300만 원이랑 광혜원 독립만세 운동 기념탑 1,000만 원을 기탁을 해주셨는데요. 기념탑을 잘 세워야 되겠다고 고양되어 있습니다.
광복 80주년인 올해는 독립운동가 후손을 위해 한 대학에 1,500만 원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일제에 빼앗긴 조국을 지키겠다는 나라 사랑의 마음이 후손들을 통해 지역과 미래 세대를 위한 선행으로 면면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피와 땀으로 이제 이렇게 또 잘 살게 된 거기 때문에 이거를 또 그 다음 세대한테 넘겨주는 것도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의 또 하나의 의무가 아닌가.
KBS 뉴스 이유진입니다.